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 에, 주가 선고한다. 이스라엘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돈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고 신 한 켤레 값에 빈민을 팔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힘없는 사람들의 머리를 흙 먼지 속에 쳐넣어 짓밟고 힘 약한 사람의 길을 굽게 하였다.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여자에게 드나들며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은 전당으로 잡은 옷을 모든 제단 옆에 펴놓고는 그 위에 눕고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벌금으로 거두어들인 포도주를 마시곤 하였다. 아멘. 우리가 지금 이제 아모스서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 비씨 팔 세기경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아, 이제 선지자입니다. 팔 세기 때 에, 에, 함께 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사람은 호세아서죠. 남쪽 남유다에서는 이 팔 세기 이, 시, 이 시기에 이사야하고 미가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모스를 통해서 일단 주변국들에게 이제 심판의 말씀을 전했죠. 아람, 아람을 첫 번째로 시작해서 아람, 블레셋, 그 다음에 두로, 그 다음에 에돔, 그 다음에 암몬, 모압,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우리가 말씀 나눈 이제 남유다 말씀을 전했고요. 오늘은 이제 북이스라엘, 이제 여덟 번째로 북이스라엘에 이제 지금 이 이곳에 이제 본격적으로 주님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국 지금 북이스라엘의 주변에 그 일곱 나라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분량으로 따지면 스무 절밖에 안 돼요. 그런데 오늘 육 절서부터 이제 십육 절까지 북이스라엘에 관한 이 한 나라에 관한 말씀이 열한 절이나 됩니다. 이 정도로 지금 이 아모스의 이 사명은 북이스라엘에 있어요. 북이스라엘에 집중되어 있는데, 아, 남, 어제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남유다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 이 책망을 하셨다면, 오늘 북이스라엘은 그 사회, 북이스라엘 사회 전반에 걸친 불의와 부정과 부패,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북이스라엘이 종교적으로는 뭐 문제가 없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부터 또 자유롭지 못하죠. 남북이 나눠지면서 여로보암 때부터 시작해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들을 지금 여로보암 때부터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전하는 이때까지 근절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은 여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아모스가 전하고 있는 이 사회적으로 있는 어떤 부정과 부패, 이 불의에 대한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결과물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회적인 고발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육 절을 보시면 어, 이 그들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돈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고 신 한 켤레 값에 빈민을 팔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경제적인 또 이제 돈의 문제 얼마나 민감했는지 그것 때문에 돈 되는 거다 하면, 자기가 이익이 되고 돈이 된다 그러면 사람을 팔고 사는 것은 뭐 전혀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성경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 이익이 되면 그 사람의 상, 상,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신 한 켤레 값, 여기서 그러니까 샌들 형식으로 돼 있는 가장 아, 이 싼 그런 신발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정도의 가격이라도 돈만 되면 단 몇 푼이라도 주어진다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 이 권력층들, 또 부유한 사람들, 그러니까 그들의 이 지금 아모스, 아모스 선지자가 그들에게 계속해서 지 말씀을 전하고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그렇다고 뭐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는가? 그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 어, 부유층이나 이 리더십 그룹들, 여기에 지금 타겟이 포커스가 맞춰진 것은 그들이 어, 모범을 보여야 되고 먼저 그들의 삶이 온전해야 되는데 그래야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데 그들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이, 아모스가 이게 전하고 있는 이 팔 세기 때 북이스라엘이 얼만큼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는지를 지금 오늘 요 육 절 한 절만으로도 그냥 드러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귀한 피조물, 또 하나님이 귀하게 여긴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자신들을 대하고 있는 그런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이익에 의해서 지금 그렇게 행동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또한 칠 절에 보면 힘없는 사람의 머리를 흙먼지 속에 처박아 놓고 짓밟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팔고 사는 것, 그 인신매매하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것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물질적인 돈을 위해서 그렇게 판매하고, 또 그 당시 가난하고 힘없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야말로 반인륜적인 그런 일들을 서슴없이 행하는 거죠. 전혀 거리낌이 없어요. 자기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관심이 없어요. 여기에 이제 무감각해버린 거죠. 이익이 된다 그러면 자기에게 경제적인 이익이 되거나 자기 공동체에, 자기 그룹에 이익이 된다면 한 사람의 인권이든지 어떤 사람의 그, 이, 이 그들에 대한 그런 것을 배려나 그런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흙먼지 구덩이에 쳐넣고 머리를 짓밟을 정도로 그들의 이 악함이 얼마나 지금 극에 달았는지를 지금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고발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깨달아야 되는데 이, 이들은 이전까지 어제 말씀 나눈 그 유다, 남유다까지 지금 일곱 개 주변, 자기네 나라 주변 국가들의 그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고 들으면서 얼마나 쾌재를 불렀겠어요. 야, 하나님께서 주변 국가들 지금 다 쳐내시는구나. 그리고 눈에 가시처럼 생각했던 그 남유다까지 어, 그렇게 심판하신다는 소리를 들었을 땐 그야말로 환호성을 질렀을 거예요.
그 모든 것이 자기들과는 상관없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죠. 자기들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 이 하나님의 그 심판이 결국은 자기들을 향한 지금 여기까지 오려고 지금 밖으로부터 이렇게 애둘러서 기회를 주신 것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들을 귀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들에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힘 없는 사람, 또 힘 약한 사람, 그러니까 자기 먹잇감이 된다 생각하시면 그냥 뭐 이 가리지 않는 거예요. 돈만 된다면 다른 사람들이 얼만큼 힘드는지, 사회가 얼만큼 나락으로 떨어지는지 관심이 없어요. 나라가 망하는지, 지금 나라가 어떻게 어떤 꼴이 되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에게만 이익이 된다면. 지금 그러한 꼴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여자에게 드나들며, 그러니까 한 여자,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이 성적인 이 어, 타락이 왔는지 여기에 지금 그것도 그 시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뭐라 그래? 드나들며 나의 이름을 더럽혔다. 그러니까 여기서 드나들며 한, 한 번 하는 게 아니야. 오가, 오가, 오고 들어간다. 이 얘기는 뭐냐? 반복적인 행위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자를 놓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여기 이 속에 전혀 양심의 거리낌이나 하나님 앞에 전혀 어, 이 그러한 것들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모습들을 보시면서 그들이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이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어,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본능대로 사는 삶 아니에요. 본능대로 사는 삶이에요. 근데 그 모습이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추악한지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사는 거죠. 내 기분대로, 내가 좋은 대로, 누구 눈치를 보랴. 이제는 기본적인 눈치도 안 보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어요. 최소한의 양심을 지켜야 되고 최소한의 눈치를 봐야 되는데 이젠 막 나가자는 거죠.
뭐 이 정도로 됐는데 뭐 굳이 내가 어? 누구의 눈치를 봐야 돼? 그래도 처음에는 눈치를 보잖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하다 보면 사회적인 그러한 규범도 생각하고 상황도 보고 눈치도 하고 양심의 가책을 또 느끼면서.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어떻게 그런 것까지 사라져버린 시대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전당으로 잡은 옷을 모든 제단 앞에 펴놓고, 그러니까 그들이 돈을 갚을 일이 없고 어떤 일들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그 옷까지 지금 잡혀버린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아무리 그것을 전당을 잡혔다 할지라도 해가 지기 전에 돌려줘라. 왜냐하면 그들이 그 추위를 피할 수 있는 이불 역할을 하는 게 그 겉옷이거든요. 그것은 신명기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계속 거듭해서. 그러니까 이 돌려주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비이고 사랑의 모습인데, 그것마저도 기본적인 자비마저도 지금 상실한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잡힌 것을 가지고 그 그냥 가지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그 위에 눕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펼쳐놓고 자기들이 지금 향락과 지금 어, 그런 쾌락의 삶에 그냥 어, 이 펼쳐놓고 그냥 그것에서 이제 어, 놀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은 이것을 잃어버린 사람은 지금 추위에 떨고 있는데 이들은 향락을 하는 도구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얼만큼 지금 이들의 하는 행동이 추악하고 더러운 짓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인지, 또 하나님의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 그러니까 이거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면서 거기에서 눕고 또 그들이 벌금으로 거두들인 것, 그러니까 자기들의 돈을 갚지 않은 것을 위해서 벌금이나 아니면 자기들이 설정해 놓은 그것으로 해서 벌금을 거둬들이는 그 포도주로 지금 취해 있어서 바닥엔 그들이 가진 옷도 깔고 거기에 취해서 어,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지금 그 부유와 부유층들이, 그 기득권층들이 얼마나 악하고 더럽고 추하게 지금 행동하고 있는지를 지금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지금 시작, 지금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아모스를 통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야 될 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가지고 있는지. 그런데 이 부분들도 주님은 때가 되시면 그들이 그동안 잘 살고 잘 먹고 남부럽게 없이 살았던 그들의 모습이지만 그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저들은 악한데 뭐 부유하게 살고 뭐 모든 것이 문제없고 자기 뜻대로 자기 기분대로 다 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부러워하거나 그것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심판하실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를 늘 점검하고 나, 나 스스로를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안에서 온전히 주님의 뜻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나는 이 말씀으로 비춰봤을 때 나는 온전한지, 나는 하나님 뜻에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나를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 뜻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